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에서부터 오십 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에서부터 오십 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는 신약성경 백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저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기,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그가 이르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그 여자를 돌아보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함께 봅니다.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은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 절 말씀으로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서 만난, 만난 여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누가복음에서는요, 많이 놀라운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중 하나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서 예수가 어떠한 여자를 만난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중심적인 구절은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에 나오는 비유입니다. 이 비유는 예수님과 시몬의 대화 한가운데에 위치하고 있으며 그 내용을 이해하면 이렇습니다. 가장 많이 용서받은 자는 가장 많이 사랑한다와 적게 용서받은 자는 적게 사랑한다. 이 메시지를 비유를 통해서 저와 성도님들과 시몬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해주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조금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육 절에 보시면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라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기서 먼저 바리새인에 대하여 조금 알아봐야 합니다. 바리새인의 기원은 하시딤이라고 불려지는 경건한 유대인이라는 뜻을 담고 있는 그 그룹에서 벗어서 떨어져 나온 사람들을 가리켜 바리새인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마디로 바리새파라고 말할 수 있는 근거는 하시딤이라고 말하는 경건한 유대인들의 그 모임에서 떨어져서 하나의 분파를 만든 그 분파가, 바리새파가 바로 이 바리새파, 바리새인들의 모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바리새인들은 무엇을 했느냐? 토라와 율법을 연구하였으며 많은 이스라엘 대중들에게 그 연구한 토라와 율법을 가르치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정치적으로는 힘이 없지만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대중적으로 인기를 많이 받은 그런 하나의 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 문구 자체가 이미 바리새인과 예수님의 긴장 관계를 나타내고 있는 문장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과 예수님은 우리가 흔히 복음서를 많이 봐서 알고 있지만 항상 바리새인과 예수님은 적대적인 관계에 놓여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긴장 속에 있는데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초청하여 자신의 집으로 들여왔다. 이 문구 자체가 이미 긴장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긴장되는 것은 그 뒷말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집에 들어가 앉으셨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긴장의 끝을 달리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고 앉아 있는데 그것이 왜 긴장되겠습니까? 제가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바리새인들은 경건한 유대인들의 경건한 유대인들이라는 사람들의 모임이었고 그들은 토라와 율법을 연구한다 그랬습니다. 이들이 토라와 율법을 연구했다면 이들은 이스라엘의 전통을 매우 매우 중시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전통이라 할 수 있는 것은 식사법입니다. 이 식사법이라는 것은 집에 들어가기 전에 손과 발을 씻어야 되는 그런 법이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갔다, 앉으셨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그가 손과 발을 씻었다 이러한 문구는 발견되지 않습니다. 뭐 삭제했을 수도 있고 시간상 뺄 수도 있지만 그러나 문맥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대접을 해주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식사법에 대해서 소개하자면요, 집에 초대되어져 가면 먼저 주인은 손님이 씻을 수 있는 손과 발을 씻을 수 있는 물을 내어놓고 손과 발을 씻은 후에는 올리브유를 부어줘서 손과 발을 닦은 후에 손님의 볼에 입을 맞추고 자리를 권하여 앉게 하는 것이 식사법의 예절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식사법 있는, 그리고 그걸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그 바리새인의 집에 예수님이 들어갔는데 어떠한 예절도 지키지 않고 앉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 바리새인의 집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모든 문화에는 손님을 맞는 의식의 문화가 있습니다. 저희 나라도 그렇죠. 저, 제가 만약에 성도님들을 저희 집에 초대했다면 성도님들이 오시기 전에 집안을 청소하고 깨끗하게 하고 집안에 들어오시면 옷을 받아들이든지 또는 집을 깨끗하게 덮여주셔서 여기 앉으시라, 또는 물을 권하든지 여러 가지 이렇게 일을 하는 것이 예의입니다. 근데 그런 예의를 전혀 보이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식사법을 고의로 지키지 않는 것일까요? 아니면 이 집주인 바리새인인 시몬이 고의로 예수님을 무시하고 있는 처사일까요? 저와 성도님들이 집에 초대되어 그 손님이 불편하지 않도록 한다라고 생각해 보았을 때, 그리고 그런 가정하에 이렇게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된다면 아마도 시몬은 고의적으로 예수님을 불편하게 했을 것이라는 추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일들이 있습니다. 삼십칠 절에 보시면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아주 재미있는 내용은 그 뒤에 나옵니다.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이런 말이 함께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굉장히 문맥상 읽어보면 뜬금없습니다. 바리새인의 집에 예수가 초대되어서 들어갔다? 앉았다? 그러면 문맥상 무슨 얘기가 나와야 할까요? 예수님과 바리새인이 어떠어떠한 이야기를 주고받았더라. 이렇게 이야기상 전개가 되어 문맥상으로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뜬금없이 그 동네에 한 죄인인 여자가 있다. 근데 그 여자가 여기 왔는데 향유병을 가지고 왔다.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뜬금없다는 거죠. 왜 갑자기 이 여자가 툭 튀어나왔을까요? 우리 계속적으로 오늘 본문 삼십칠 절, 삼십팔 절을 한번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칠 절 읽습니다. 시작. 그 동네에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사랑하는 성도님도 어떻습니까? 조금 읽으실 때 무언가 느낌이 오십니까? 앞절과 지금 이 절이 상당히 비교, 대조되고 있는 겁니다. 바리새인 시몬은 예수님을 초대하는 것까지 좋았는데 초대하고 나서 식사법을 지키지 않으면서 손님에 대한 면박을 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부끄럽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자는 어떻습니까? 그 동네의 죄인인데 오히려 숨어야 되고 부끄러워할 죄인인 이 여자가 향유병을 가지고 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향유병을 가지고 온 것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여자는 눈물로 예수의 발을 씻고 자신의 머리털로 닦고 향유병을 부어서 예수의 발을 이렇게 닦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비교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여자는 어디에서 왔을까요? 이 자리에 왜 왔을까요? 누가복음 오 장 삼십 절에 보시면 예수님은 세리 레위가 베푼 잔치에 참석하자 많은 바리새인들이 이런 질문으로 예수님을 비판합니다. 당신은 왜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어울려 먹고 마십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면서 예수님을 면박하고 있어요. 바리새인들이 보기에 예수의 행동은 율법을 지키지 않는 유대인들이 할 법한 행동들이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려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려 왔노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누가복음 십오 장 이 절에 보시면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죄인을 영접하고 죄인과 더불어 먹는 사람으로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여자는 어떻게 시몬의 집에 왔을까라는 질문에 삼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런데 이 원문을 살펴보면요, 요 구절이 현재 시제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본문을 현재 시제로 바꿔서 재해석을 해본다면 네 가지의 사실을 추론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는 그 동네에서 하나님이 죄인들에게 베푸시는 사랑을 가르쳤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여자가 예수의 그 말씀을 들었고 그가 전하는 메시지를 믿었다라는 것을 추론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세 번째는 예수께 그런 메시지를 듣고 난 여자가 예수께 감사를 표현하고픈 마음이 간절했던 여자는 누가 이 손님을 대접하고 있습니까? 라고 사람들에게 물었고, 네 번째는 여자는 그가 바리새인의 집에 식사한다라는 대답을 누구로부터 들었다는 것을 추론해 볼 수가 있습니다. 추론입니다. 추론. 네 가지를 추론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여자가 아, 그래서 예수님 지금 초대되어져 왔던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있었구나라는 것을 추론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네 가지 사실을 통해 볼 때 이 여자가 시몬의 집에 오게 된 이유를 알 수 있으며, 또한 이 추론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여자가 예수께 향유를 갖고 나오고 붓고 했던 이 행동들이 결단코 우연적으로 우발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철두철미하게 계획된 행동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보면 여자는 예수의 손과 머리에 기름을 부으려고 계획했던 것 같습니다. 아니, 오히려 예수님의 손과 발에는, 손과 발을 씻는 것은 아마 여자의 계획에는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자는 시몬의 집에 왔을 때에 향유병만 갖고 왔다라고 얘기하지 물과 수건은 갖고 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아요. 이렇게 봤을 때 또 추론해 볼 수 있는 것은 그냥 예수께 향유를 붓기 위해 갖고 왔다라고만 추론해 볼 수가 있습니다. 왔는데 와서 이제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이 향유를 부을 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던 찰나에 예수님이 집주인 바리새인 시몬으로부터 모욕을 당하는 장면을 보게 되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그 동네에서 하나님이 죄인을 사랑하고 그 죄인을 위하여 부르러 왔다라고 이야기해 준, 그리고 자신에게 감동을 준 그 예수가 자신은 너무너무 좋아서 감동받아서 그 자리에 와 있었는데 그 예수님이 바리새인으로부터 율법을 가장 잘 알고 하나님을 가장 잘 사랑한다라고 말하는 그 율법 교사로부터 오히려 멸시, 천대, 모욕을 받고 있는 겁니다. 그랬더니 그 여자 눈에서는 분노와 좌절과 무기력함에 눈물이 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 여자는 바리새인 시몬이 무례함으로 예수님을 모욕 주려고 하자 자신이 대신 그 무례함을 갚으려고 흐르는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씻기고 자신의 머리털로 예수의 발을 닦고 준비해온 향유로 예수의 발에 붓고 그 발에 입을 맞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본문에서 밝히고 있지만 이 여자는요, 동네에서 죄를 지은 여자라고 딱 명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 여자는 동네 사람들에게 저 여자는 죄를 갖고 죄를 지은 여자야, 죄인이야 라는 것을 동네 사람들이 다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그 여자가 눈물을 흘리며 예수의 발을 닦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머리털로 예수의 발을 닦고 있는 거예요. 이때 모든 사람들이 놀라는 겁니다. 왜 놀랄까요? 그냥 여자가 머리털을 풀어가지고 닦아줘서, 아니면 눈물을 흘려서 놀랬던 걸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예수 이스라엘 그 시대에 지금 또 내려오는 그 미시나라고 말하는 구전 율법을 살펴보면 여자의 머리털은 오직 누구만 볼 수 있냐면 남편만이 볼 수 있습니다. 여자의 머리털은 남편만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여자가, 동네의 죄인인 여자가 자신의 머리털을 풀어 남자의 발을 닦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혼감이에요, 미시나 율법에 따르면. 근데 그 여인은 부끄럽지 않은지 개의치 않고 닦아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놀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여자의 행동으로 말미암아 시몬의 집에 모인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왜 놀랐을까? 이 여자가 죄인이라서 놀랐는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아니, 감히 어디서 여자가, 그것도 죄를 갖고 있는 사람이 머리털로 외간 남자의 발을 닦이는가? 간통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다 놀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람들이 누구를 주목해서 보냐면 예수님을 주목해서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과연 이 여자의 행동을 거부할까? 받아들일까? 사람들이 관심이 거기에 있는 겁니다. 참으로 어리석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예수, 여자의 행동을 보고 놀라고 참 저 여자 어떠한 심정으로 이 일을 하고 있을까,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저런 불순하고 오만한 행동을 하고 있는, 율법을 지키지 않고 그렇게 해서도 안 되고 하는 그 행동을 이 예수는 어떻게 받아들일까, 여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거예요. 율법으로 무장된 시몬과 거기에 모이는 사람들의 초점은 어떻게 하면 예수를 모욕과 멸시와 천대해서 예수를 부끄럽게 할까, 여기에 오직 시선이 맞춰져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은 과연 여자의 행동을 거부했을까? 받아들였을까? 예수님은 다른 이야기나 예수가 하신 이야기에는 언제나 중요한 질문들이 따라옵니다. 예수님의 말과 행동을 보면 그 시대의 문화의 관점에서 볼 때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행동들이 따라온다는 거예요. 오늘 같은 경우도 그렇죠. 이런 같은 경우라면 여자가 머리카락으로 예수의 발을 닦아, 닦았을 때 충격을 받고 예수님 또 거부해야 하지만, 야, 너 그러지 마라. 네 머리털은 네 남편만 보여줘야지 어떻게 내한테 이렇게 할 수 있냐, 밀어내야 되는 게 정당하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합니까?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삼십구 절에 보시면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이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 알았으리라 하거늘, 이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여자의 행동은 시몬과 그의 집에 모든 사람들이 모였을 때, 모였을 때 그 사람 모인 사람들의 눈에 봤을 때 여자의 행동은 불편한 행동이에요. 율법을 어기는 행동이고 결단코 해서도 안 되는 행동이고 용납할 수 없는 그런 행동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여자가 하던 모든 일들을 그대로 내버려두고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자의 행동을 받아주시는, 받아주실 때에 많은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중 몇 가지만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예수는 여자의 행동에 따른 비용과 본질에 공감하면서 그것을 받아들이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당연히 지금 이렇게 행동하는 여자를 거부하면 그 여자의 상실감과 실망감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여자를 품어주고 안아주고 이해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모여있는 그 방에서 오직 예수님의 고통을 아는 자는 누구만 아냐면 그 동네의 죄인인 한 여자만 예수의 모멸감과 고통에 동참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여자의 무례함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긍휼로서 그 여자를 안아주고 그 함께 고통에 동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여자는 결심했습니다. 여자가 볼 때 자기가 받은 용서에 감사를 드려야 할 대상은 예수였습니다. 여자는 바로 이 예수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자리하고 있음을 깨닫고 알아차렸습니다. 이런 이유로 여자가 감사드릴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 뿐이라는 사실을 알았고, 그래서 예수, 그래서 여자는 예수를 에게 이런 행동을 하고, 예수님은 그런 감사를 받아주시고 여자가 당신이 누구이신지를 이해하도록 메시지를 던짐으로 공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는 여자의 도 넘는 표현을 받아들이시고 이를 통해 당신이 누구신가에 관한 여자의 판단이 옳다라고 많은 사람들에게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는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기록된 말씀처럼 예수는 당신 백성 가운데 오신 하나님의 임재라는 사실을 몸소 표현으로, 경험으로, 행동으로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의 몸이 성전이 되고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몬은 어느 것도 하나 깨닫지 못하고 받아들이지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그 깨닫지 못한 시몬에게 말씀해 주시는 비유가 오늘 본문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 비유의 핵심은 많은 용서를 받은 자는 많이 사랑해주고 적게 용서받은 자는 적게 용서해준다는 것이 비유의 핵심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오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여자와 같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며 오십 데나리온 빚진 자를 시몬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깨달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본문이 저와 성도님들께 던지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예수께 받은 용서가 많으면 많을수록 신자가 예수님께 드리는 사랑도 더 값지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바리새인의 시몬, 다시 말해 율법을 지키는 자와 동네의 죄인인 여자, 다시 말해 율법을 어기는 자 모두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긍휼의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오백 데나리온 빚진 자나 오십 데나리온 빚진 자나 둘 다 탕감받은 것은 똑같고 은혜 받은 것은 똑같다는 것입니다. 단 많이 용서를 받은 자는 많이 사랑하게 되고 적게 용서받은 자는 적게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번 기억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와 성도님들이 구원받기 위하여 어떠한 행위와 어떠한 노력을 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냥 누가 전해주는 복음을 들었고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였으며 입술로 시인할 때에 그냥 값없은 구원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겁니다. 생명의 빛을 진 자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으로부터 생명의 빛인 자가 됐다면 똑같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라는 예수님의 그 말씀을 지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저와 성도님들을 모두가 죄인이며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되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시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